<laughs> 어, 음, 오늘도 만족, <laughs> 만족.
음, 너무 맛있다. 음, 너무 맛있.
예.
음. 이거 간장 소스에 찍어 먹으면 깔끔하네.
아,
음. 이거, 이거 소스 덜 단 거 찍어 먹어.
아, 어, 간장 소스에
이거 소스 안 단 걸로. 음, 깔끔하네.
요거 찍어갖고서 간장 소스에도 찍어 먹게 돼 있네요.
음, 음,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깔끔하네.
정말 맛있다. 정말 맛있다. 정말 맛있다.
이제 탕수육 먹는 기분이네.
아, 이게 진짜 탕수육이에요?
네.
<laughs> 아, 생일이란지 특별한 날 여기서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누구 생일이야?
아, 날마다 우리는 다시 태어나기 때문에 <laughs> 매,
먹는 날이 생일이에요.
네, 매일이 생일입니다, 사실. 아니,
자,
아, 여기 또 이렇게 <laughs> 오늘 오늘 어디에 오셨습니까? <laughs> 예?
좀 전에 왔어요.
예?
좀 전에 왔어요.
아, 좀 전에 온 게 아니라 이게 취화선인데.
응?
예? 요새 입맛도 없고, 예,
응. 만나기 귀찮고,
만사 귀찮고,
눕고만 싶고, 눕고만 싶고.
예? 아, 아, 눕고 마시고 완전히 있잖아, 봄 타는 거네.
음.
응?
그래서 우리 서방님이 짜장면 사준다 해서 왔어요.
오늘 제대로 된 중국집인 것 같은데, 예, 가격이 좀 퀄리티가 높습니다.
예. 예, 진짜 중국집이에요. 예.
예, 여기다 한번 봐주시고,
중식에 대해서 아는 사람들이 먹는 곳이에요.
아, 실내 내부도 굉장히 인테리어가 좋습니다.
응?
실내 내부 인테리어가 굉장히 훌륭합니다.
테일, 테일 들어오면 여기서 원판 돌리는 거 먹어볼까?
어디요?
여기서 원판 돌리는 거?
어디요?
풀코스.
예?
풀코스.
아, 이거, 아, 너무 비싸. 여기서 풀코스는. 야, 풀코스 하나 나왔잖아.
다섯 명, 여섯 명이 먹는 건데.
한 십오만 원어치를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여섯 명이 먹는 게 십오만 원씩이면 싼 거지.
응. 싼 거야?
그럼 여섯 명인데.
이 아줌마가 돈만 커갖고서. 아, 맛있는 탕수육이 도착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기, 여기 이제 뭐 뭐가 들어갔죠, 이게?
음. 당근, 사과, 양파, 양배추, 그다음에 이게 오렌지, 굴, 오렌지, 오렌지, 목이버섯,
예, 당근이 들어갔고, 사과, 양파, 양배추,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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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됐는데? 아, 목이버섯.
예, 어, 이렇게, 그건, 예, 당근, 이제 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 비주얼에 상당합니다, 이거.
예, 아주 이게 큼직, 큼직한 사과를 약간 말린 것 같아요.
예. 예.
말려갖고,
아, 그, 그, 그 드시보이시 입맛이 돕니까?
음,
<laughs> 입맛이 도셔?
음,
저는 여전히 코가 막혀 있습니다.
새콤한 게 미쳤네.
<laughs> 예. 어,
음.
당근도 조심 찍으시고, 예, 그렇지. 여기도 드시고,
Thank you.
알아서 먹어야지.
너무 과하게 담으신다.
아, 드세요. 어떻게 진짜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네. 아, 소스가 많아갖고서 아, 탕수육 맛이 좋습니다.
당신은 개인적으로 말아먹는 탕수육이 이 탕수육 먹는 기분이네요.
아, 이게 진짜 탕수육이에요?
아,
<laughs> 어, 오늘도 만족, 만족, 만족입니다. 네? 이 소스를 붓겠습니다.
음,
어,
됐어요.
이제 약간 양념이 부족한 것 같은데, 이거? 싹 안 되네.
쭉 눌러야지 이렇게.
응?
이거 소스 넣을 거야?
네.
그럼 여기다 비벼.
아니, 근데 이게 왜 없지?
여기다 비비라고 그냥.
아, 여기 있구나.
그냥 여기다 비벼서 드시라고.
예,
그걸 날 주고.
예. 아니, 이거 먹고,
음.
아, 나는 여기다가 비벼서 먹으면 되겠다.
음.
아, 쟁반짜장이네, 완전 이거.
이거 좀 치워요.
응?
이거 좀 치워.
예. 나 쟁반짜장이 완전히.
음.
그 탕수육 쟁반짜장입니다, 이건. 아, 맛있겠습니다. 이렇게 새콤달콤하니. 음. 아, 입에서 녹아요. 입에서 녹습니다, 이거.
어떤 맛인지 얘기해 주세요.
예. 새콤달콤합니다.
아, 좋습니다. 삼선짜장도 거의, 거의 바닥날 정도입니다, 지금. 예. 예, 거의.
이빨이 부실해서 오징어가 잘 안 씹혀요.
그래도 꼭꼭 씹어서 드십시오.
네. 뭐 축제를 만들어서 먹은 거는.
아, 거의 다 바닥났습니다, 이거. 오늘 너무 잘 먹었습니다, 이거. 어.
이거 강력 추천할 만해요?
집사람은, 예? 예?
강력 추천할 만하냐고.
예, 강력 추천하면 돼. 가격대가 조금 세니까.
아니, 이건 탕수육 소스에 짜장면 비벼 먹는 게
네. 아, 네, 괜찮습니다. 아, 나는 새콤달콤한 것을 좋아하니까 삼선짜장 본연의 맛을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우리 집사람처럼 이렇게 버무려서 드시면 되고, 또 아, 탕수육 새콤달콤한 맛을 또 즐기실 분들은 여기 소스에 또 버무려서 먹으면은 또 환상적이 납니다. 네, 오늘 굉장히 네, 잘 먹었습니다. 우리 집사람은 오늘 지금 끝장을 보고 있습니다. 끝장을, <laughs> 끝장을 보고 있어요.
즐거워요.
끝장을. <laughs> 이렇게 돌리니까 얼마나 즐겁습니까, 사람이. 예?
즐거워요.
예. 오늘도 맛집 간다. <laughs> 그래서 취화선에 왔다. <laughs>
오늘도 맛집 왔다. 왔다.